임산부와 반려동물 함께하면 더욱 좋습니다.
아기를 임신했을 때 강아지는 어떻게 할 거냐, 어디 맡겨야 하지 않냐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요. 저는 어떻게 하면 아기랑 강아지랑 더 행복하게 함께 지낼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한 것 같아요.
개털이 태아에게 영향을 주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자궁경부랑 양막이랑 심지어 태반까지 쌓여 있는데 거기를 뚫고 들어간다는 거는 진짜 상상할 수 없는 얘기예요. 반려동물을 키운다고 알레르기를 더 많이 유발한다고 하는 얘기는 사실과 다릅니다. 반려동물 이외에 여러 알레르기의 원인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반려동물 때문이라고 얘기가 와전돼서 나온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레르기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반려동물의 원인을 찾기보다는 실내 청결과 반려동물의 위생에 신경 써주면 좋습니다. 반려동물이 배 위에서 논다거나 아기를 물지 않고 할퀴지 않게 충분한 교육을 시키고 사회화 훈련을 시키는 것도 강아지와 아기가 같이 생활하는데 충분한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와 친해지는 교육을 해주시면 아이와 반려동물이 좋은 친구가 될 것입니다. 고양이를 키우시는 보호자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부분이 사람에게 감염이 되면 유산이나 기형아를 유발할 수 있는 톡소플라즈마증이라고 하는 질병입니다. 톡소플라즈마는 고양이의 분변에서 나오는 원충 중에 하나인데요. 고양이 똥을 맨손으로 만진다거나 길고양이를 만지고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다거나 그런 행동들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임신했을 때는 고양이 똥은 반드시 남편에게 시키시고요. 그리고 손은 반드시 씻는 습관 필요하겠습니다. 반려동물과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기 첫 번째, 반려동물의 건강검진을 반드시 해줍니다. 혹시나 있을 감염 요소를 미리 확인하고 사전에 위험 대비해서 알레르기, 기생충 예방접종을 철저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청결한 위생관리입니다. 배설물을 치우고 반드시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 반려동물과 뽀뽀와 입으로 음식물을 이렇게 주는 행위들 반드시 하시면 안 되고요. 반려동물의 목욕, 미용을 철저히 하셔서 관리를 깨끗하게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세 번째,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건데요. 반려동물이 임산부 배 위에서 뛰어노는 것을 절대로 못하게 하시고 혹시나 생길지 모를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반려동물이 사회화 훈련이 끝나기 전까지는 같이 두시면 안 됩니다. 아기와 반려동물 간의 최소한의 영역은 구분해 주세요.
목욕. 아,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똥은 남편에게, 손은 꼭 씻기. <laughs> 안녕하세요. 어떻게 이런 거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쓸 거야, 이거? <laughs> 안 쓸 것 같은데?